안녕하세요, 권심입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이 책을 구매하신 본인만의 이유가 있을 텐데요. 궁극적으로는 말을 잘하고 싶다, 스피치를 잘하고 싶다, 그리고 발표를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공통적으로 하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크게 두 가지 요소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목소리에 관한 영역, 그리고 두 번째는 말의 내용에 관한 영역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목소리에 관한 영역으로 보자면 세 가지를 놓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첫 번째로 갖추어져야 될 요소로는 이 호흡이 있습니다. 호흡의 안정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발성이 잘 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정확한 발음을 할 수 있어야지만 좋은 목소리의 기본적인 요건을 갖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사 강 떨리는 목소리로 좋은 발표를 할 수 없다. 이 파트에서는 여러분의 목소리가 내 마음처럼 좀 컨트롤이 안 될 때, 뭔가 목소리가 떨리면서 더 긴장이 심해질 때 여러분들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자, 먼저 실습 목소리 테스트 원고를 한번 읽어보시면서 목소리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리딩이 된 아나운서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다시 한번 본인이 소리를 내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피치는 왜 중요할까요? 사람은 평생 말을 통해서 타인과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갑니다. 상황과 때에 맞는 적절한 말을 함으로써 타인과의 관계가 유지되고 발전하게 되며 자신의 감정이나 성향도 잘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피치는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면서 필요한 요소이므로 우리는 타인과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 스피치를 효과적으로 잘 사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스피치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배워본 경험이 거의 없습니다. 어떻게 말을 시작해야 하며 하고 싶은 말의 내용을 어떻게 구성해야 하는지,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전달력 있게 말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을 잘하기 위해서 말의 구조와 표현 방법을 익히고 거듭 연습한다면 충분히 지금보다 설득력 있는 스피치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잘 보셨나요? 그 목소리를 생각을 하시면서 어, 때로는 그 핸드폰으로 녹음을 하셔서 다시 들어보신다면 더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목소리 자가 진단표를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목소리에 힘이 없고 좀 기어 들어간다. 두 번째로 목이 쉽게 지치고 오래 얘기하면 목이 아프다.
지금의 목소리 톤이 너무 높거나 또는 낮다. 목소리가 웅얼거리는 듯 답답한 느낌이다. 발음이 부정확해서 주변 사람들이 자주 되묻는다. 시옷, 리을, 디귿 등 특정 자음의 소리가 잘 안 된다. 오와 어 등 모음 구분 소리가 잘 안 된다. 목소리가 생동감이 없고 지루하다. 말의 속도가 너무 빠르거나 반대로 너무 느리다. 말끝을 흐리면서 마무리를 한다. 쇳소리가 나며 목소리가 갈라진다. 말을 자주 더듬는다. 지방색이 드러나는 사투리를 사용한다. 어린아이 같은 말투이거나 불친절한 느낌이다. 목소리가 맑지 않고 탁하다. 목소리가 딱딱하고 부드럽지 않다. 비음 섞인 코맹맹이 소리가 난다. 긴장하면 목소리가 떨린다. 네, 이 항목에서 해당되는 내역이 없다면 굉장히 좋겠지만요. 열다섯 개 이상으로 해당이 되신다면 굉장히 심각한 상태입니다. 일일구 상태예요. 지금 바로 목소리의 어떤 컨설팅이 좀 시급한 이런 상태이고요. 반대로 세 개 이하라면 목소리의 큰 문제점만 좀 다듬으면 좋은 목소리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요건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책에 나와 있는 목소리 여섯 가지의 요소를 한번 보신다면 어, 목소리의 빠르기, 그리고 높이, 길이, 쉬기, 힘주기 등등이 있는데요. 이런 요건들이 골고루 갖춰져야지만 좋은 목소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런 떨림이 없는 좋은 목소리를 만들기 위한 방법을 제가 몇 가지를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두려움 내뱉기가 있습니다. 복식호흡 알고 계시죠? 이 책 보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을 텐데요. 복식호흡으로 숨을 깊게 들이마신 후에 그 날숨으로 아라는 소리를 내면서 그 호흡이 다 빠질 수 있도록, 그리고 나의 어떤 떨림이나 긴장감과 두려움을 다 떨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소리를 밖으로 다 쏟아내는 것입니다. 자, 한번 보신다면 복식호흡으로 숨을 최대한 크게 들이마십니다. 어깨는 들리지 않은 상태에서 어... 이런 방법으로 끝까지 호흡을 다 밖으로 빼내는 것입니다. 자, 머릿속으로는 내 두려움과 어떤 긴장감이 다 떨어진다, 다 나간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숨 들이마시고 어...
계속해서 반복 훈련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을 안내를 해봐드리면 음 진동으로 공명 만들기인데요. 이 공명이라는 것은 함께 공자에 울 명자를 써서 함께 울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동을 만들어내는 것인데요. 진동이 있는 목소리는 감동을 줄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공명을 만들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 음, 음, 음 이라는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음 이라고 할 때는 목과 이 얼굴의 진동과 어떤 떨림이 느껴질 텐데요. 자, 음 이란 소리를 앞에 내면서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이야기로 연결시키는 것인데요. 먼저 한 음가 음가당 적용해서 음이란 소리를 앞에 붙이면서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스마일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음, 스 라고 연결시키는 것이고요. 자, 숨을 들이마시고 음, 마 이렇게 소리를 냅니다. 자, 세 번째로는 숨을 들이마시고 음, 이 이렇게 한 음가, 음가, 음가로 연결시키면서 마지막에는 음, 진동을 만들어내고 음, 스마일 이라고 소리를 내는데, 소리가 흩어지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힘있게 앞으로 내주면서 울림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른 소리에도 적용을 하는데요. 연습할 때 음, 가, 음, 나, 음, 다, 음, 라 동일하게 하까지 쭉 연결시켜서 소리를 낼 수 있도록 합니다. 저처럼 지금 이렇게 짧게 하지 마시고요. 최대한 숨을 들이마시고 그 날숨으로 호흡이 다 빠질 때까지 길게 연결시키는 것이 또 하나의 포인트입니다. 음, 가 이런 식으로 끝까지 소리를 내는 것이지요. 자, 그럴 때 기본은 목에서 음, 가 이렇게 소리를 뾰족하게 뭔가 이 목에서만 나오는 소리가 아니라 깊은 울림 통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음, 가 배를 활용한 그런 소리를 내시도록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울림이 많은 소리를 만들기 위한 또 하나의 트레이닝 방법으로는 가 라는 소리를 냈다고 하면 그 다음에 울림이 더 풍부한 모음이 붙는 것입니다. 가, 가, 라는 소리를 내면서 끝까지 그 울림과 소리의 진동을 충분히 몸소 느껴보는 것인데요. 자, 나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신 상태에서 나 라고 두 톤 정도 올린 상태로 공명을 충분히 만들어내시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 라, 마 마찬가지로 끝까지 해서 하 까지 소리를 만들어내신다면 충분히 훈련을 잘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다음 방법으로는 호흡을 뱉으면서 짧게 끊어서 소리를 내는 방법인데요. 자, 배를 한번 보신다면 내가 복식 호흡을 잘 하고 있는지를 조금 더 잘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인데요. 자, 숨을 들이마실 때는 배가 나오는 거예요. 배가 나오고 내뱉을 때는 배가 들어갑니다. 자, 배의 움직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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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배가 나왔다가 소리를 낼 때 배가 들어갑니다. 배가 나왔다가 소리를 낼 때 배가 들어갑니다. 어, 어, 어. 그리고 나서 엇, 엇, 엇. 자, 나왔다가 허, 허, 허 들어갑니다. 그리고 헛, 헛, 헛 이렇게 들어가면서 소리를 내는 것이 또 하나의 방법이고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까지 잘 되었다라고 하면 이제는 소리를 낼 수 있는 그 음가 음가를 짧게 끊어서 소리를 낼 텐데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 인, 는, 발, 표 라고 할 때 아까 엇, 엇, 엇 했던 것처럼 배는 이렇게 꿀룩꿀룩꿀룩 움직이면서 소리를 낼 수 있도록 해야겠죠. 그리고 나서 나, 는, 할, 수, 있다 라고 하면서 한 글자씩 끊어서 힘있게 소리를 밖으로 뱉는 그런 연습 과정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연습 없이 갑자기 얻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얘기를 할 때 떨리는 목소리가 상대방에게 주는 불안감은 굉장히 엄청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감 있는 목소리를 만들기 위한 연습과 노력은 계속되어야 할 것이고요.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신다면 유형별로 해결책이 제시가 되어 있는데요. 본인에게 해당되는 목소리의 문제점을 조금 더 유심히 보신다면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